안녕하세요, Alicia입니다. 오늘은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 여행지 중에 하나인 베트남, 그 중에서도 다낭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베트남을 처음 간 게 이 년 전이었는데요. 이 년 전에 다낭을 처음 가보고 베트남에 너무 반해서 지금까지 총 세 번 정도 베트남을 여행을 하였습니다. 이 년 전에도 한국 분들이 정말 많으셨지만 올해 다시 가보니 더 많아진 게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베트남을 좋아하시는데요. 왜 한국인이 베트남을 좋아하는지 개인적으로 한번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한국인들이 베트남을 좋아하는 첫 번째 이유로는 물가가 싸다는 점입니다. 물가가 싸다는 건 여행 경비가 적어서 부담이 없고 여행하기에 좀 더 편하다는 걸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교통이 불편해도 택시를 타면 되고 어디를 가거나 무엇을 먹거나 쇼핑을 해도 지출이 적기 때문에 망설이지 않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예로 다른 나라인 괌을 들어보겠습니다. 괌은 미국령이기 때문에 달러를 사용하고 물가가 비싼 편인데요. 밥을 먹거나 쇼핑을 해도 비싼 느낌이 있습니다. 두 명이서 밥을 먹으면 한국 돈으로 오만 원 미만으로 나오기는 정말 힘들죠. 하지만 베트남은 두 명이서 맛있는 맛집을 가서 음식을 실컷 먹어도 만 원을 넘기가 힘듭니다. 물론 저는 현지 식당 기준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베트남에서도 호텔은 가격이 비쌉니다. 그래서 또 다른 재미난 얘기는 베트남 호텔 숙소에 있는 셀프바나 냉장고는 마음껏 이용해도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물가가 저렴하고 어, 싼 편이기 때문에 셀프바를 다 먹어버려도 비용이 얼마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실제로 제가 먹어보니 그렇기도 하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음식이 한국인들 입맛에 잘 맞는 편이라는 사실 때문입니다. 어, 베트남도 음식이 주로 면이거나 밥이거나 따뜻한 국물이거나 아시아권은 비교적 한국이랑 음식 문화가 비슷한 편입니다. 근데 대만이나 홍콩 같은 중화권은 향이라던가 재료 때문에 음식에 대한 호불호가 있는 반면에 베트남 음식은 한국인에게 호불호가 크지 않은 편입니다. 그래서 정말 맛있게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만약에 베트남에 가신다면 꼭 먹어야 할 음식으로는 많이 무조건 드셔야 하는 쌀국수, 그리고 뭐 반세오, 그다음에 반미, 그다음에 아이스 연유 커피인 카페스어다, 그리고 맛있는 망고 주스를 추천해드립니다.
세 번째로 한국인들이 베트남에 많이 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베트남만의 고유한 커피 문화가 발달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좀 저의 개인적인 견해일 수도 있는데요. 저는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커피, 그 나라만의 독특한 커피 문화가 있는 나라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요. 어, 베트남에는 스타벅스가 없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스타벅스가 없는 나라는 잘 없는데 신기한 일이죠. 하지만 최근에는 다낭에 스타벅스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베트남은 스타벅스가 저희 나라만큼 많지도 않고 눈에 많이 띄지도 않습니다. 그 이유가 베트남은 자국의 커피 문화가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에 가신다면 뭐 아주 유-, 유명한 콩카페나 현지 카페 위주로 즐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보통 호텔이나 숙소에서 아침에 조식을 먹으며 커피를 마실지 티를 마실지 물어봅니다. 그럴 때 보통 커피를 요청하면 뭐 따뜻한 아메리카노나 따뜻한 아이스 커피를 주시, 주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 베트남 현지 말로 cà phê sữa đá 주세요 라고 하면 맛있는 연유 커피를 드실 수 있으니 cà phê sữa đá를 요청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이유로는 해변에 있는 도시가 많고 숙소의 가성비가 아주 좋다는 사실입니다. 다낭은 해변을 끼고 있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ocean view를 보유한 호텔이나 바다 바로 앞에 지어진 리조트가 아주 많습니다. 사 점 오 성급이나 오 성급 호텔도 또는 리조트도 잘 찾으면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에 충분히 예약할 수 있으니까 여행 경비에 대한 부담도 적고, 적고 시설도 좋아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국인들이 베트남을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 간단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베트남 중에서도 다낭을 여행하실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다른 나라 여행 이야기로 찾아뵐게요.